견적서 작성에 대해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견적서란 차후에 있을 거래를 위해 각종 경비를 포함시켜 그 가격을 미리 산출하고 그 내용을 구체적으로 기재한 문서로서 히트판에서 작성 방법은 이렇습니다. 견적서 작성을 클릭하면 마우스 커서가 견적 번호로 갑니다. 참고해 주실 사항은 견적 번호는 순차적으로 누적이 되기 때문에 처음 견적 번호를 1로 하여 작성하실 경우 그 다음 거래 입력 시에는 2, 3, 4 이런 식으로 견적 번호가 주어지게 되며 2007-001로 시작하실 경우 그 다음 거래에서는 2007-002, 2007-003 이런 식으로 견적 번호가 주어지게 됩니다. 다음으로는 일자를 지정 후 견적업체를 선택하여 주십시오. 다음 담당 사원을 적용하시면 마우스 커서는 전표 입력창으로 이동하게 됩니다. 여기서 품명, 규격, 단위, 수량 순으로 차례대로 전표를 입력하시면 되겠습니다. 또한 전표에 부가세를 적용하시기 원하신다면 히트판 오른쪽 상단 물음표를 클릭하시면 발주서 작성 도움말 창이 뜹니다. 여기서 오른편 하단의 부가세액 표기 모드에 체크하시면 전표 입력창에 부가세란이 생성됩니다. 전표 입력이 끝나고 보관하실 경우는 오른쪽 상단 디스켓 그림을 클릭하여 저장하시고요. 인쇄하실 경우는 프린터 그림을 클릭하여 인쇄하시면 됩니다. 여기서 인쇄 옵션을 설정하실 수가 있는데 왼편 하단 양식 변경 버튼을 클릭하여 필요한 옵션을 설정하여 인쇄하실 수 있습니다. 이상입니다.